영화 맨인 블랙에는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외계인들이 존재하고 우리 국어 세계 속에는 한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한자들이 존재한다. 한자들은 국어 세계의 중요한 구성원이지만 언제부턴가 본 모습을 숨겨야 할 처지가 됐다. 한자들이 본 모습을 숨기자 그들의 의미는 희미해졌고 우리 국어 세계는 삐걱거리기 시작했다. 그들의 본 모습과 임무를 드러내는 일이 시급하다. 이제 국어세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숨은 한자 찾기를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우리말을 명확하게 하는 숨은 한자 찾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니아 시리즈의 세 번째 책 C. S. 루이스의 말과 소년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숨은 한자 찾아보겠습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모험, 당시, 제왕, 통치, 황금시대, 구가, 남, 여, 시절, 남, 어부, 자신, 매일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은 모험을 좋아하시나요? 무릅쓸 모에 험할 험자죠. 험한 걸 무릅쓰는 모험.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모험을 좋아한다면 여러분은 좋으신가요? 통치는 거느릴 통해 다스릴 치죠. 왕은 임금 왕이고요. 남자 왕과 여왕 중에서 어느 쪽이 더 모험적인 통치를 했을까요? 강력한 제왕이 황금시대를 구가하던 때는 모험을 많이 하던 시절일까요? 아니면 그 반대의 시절일까요? 이 황금은 누를 황자의 금 금자죠. 누런 금. 시대는 때시 시대대고요. 구가는 뭔지 아시나요? 노래구의 노래가입니다. 구가한다는 건 여러 사람이 입을 모아 칭송하여 노래한다, 이런 뜻이에요. 매일 모험을 하면서 사는 건 힘들겠지만 살다 보면 모험이 필요한 때가 꼭 오는 것 같아요. 매일 할 때 매는 매양 매인데요. 매양은 늘, 언제나 이런 뜻이고요. 일은 날일이죠. 제가 학생들한테 어부할 때 어가 뭔지 물으면 보통 물고기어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물고기어는 이거고요. 어부할 때 어는 고기 잡을 어예요. 부는 일꾼 부고요.
제가 어떤 한자를 안 보여드렸죠? 모험, 제왕, 통치, 황금시대, 국가, 남자왕, 여왕, 시절, 매일. 이 남이 산의 남 말고 남영남도 있네요. 이건 산의 남, 이건 남영남이죠. 남쪽 할 때 남. 자신도 안 보여드렸네요. 스스로자 몸신. 나 자신 있다 할 때는 이 자신이 아니라 믿을 신자 써서 자신이 되죠. 이 책에선 자신이 쓰였고요. 또 하나 안 보여드린 게 당시네요. 마땅 당의 때시. 나니아 시리즈가 유행하던 당시에 할 때 쓰이는 당시. 자, 이제 숨은 한자를 다 드러낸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도 안 틀리고 읽으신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축하해드릴게요. 한자어는 외국어가 아니라 국어인 거 아시죠?